일단 우리 지금 한강 왔어요, 둘이. 요즘 뭐 갈 데도 없고 맞잖아.
맞아.
코로나이기도 하고. 네, 나는 불닭볶음면 나는 매운 거 잘 먹자고 생각하거든.
어, 나 자신 없어.
자신 있어. 그래, 내 오늘은 지금 솔직히 우리 편의점 가서 여기 차에서 물 넣을 수가 없어서 아씨 바닥에 있어. <laughs> 그래서 지금은 비벼가지고 이렇게 엄청 빨죠? 와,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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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예요. 열어가지고 아까 보셨죠? 제가 그리는 거. 일단 지금은 여기 한강에서 편의점 옆에서 그리고 있어요. 뭔가 잘못 처리하고 있는 것 같아. 물을 빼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무서우니까 이것도 갖고 오고, 이것도 갖고 오고, 아, 무조건이지.
너 뭐 준비했어? 아, 난 우유 줘. 우유 먹어야지. 우유. 아, 근데 일반 우유 없어서 그냥 바나나 우유로 우리 오늘은 하겠습니다.
이것도 갖고 왔어.
근데 이거는 그냥 어쨌든 챌린지죠? 우리 앞으로 카이랑 많은 챌린지 할 거예요. 여러분들 아이디어 있으면 우리한테 해주시고, 우리는 그러니까 이제 한국 여자들이 챌린지 세계적인한테 보여줘야지. 저도 한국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얼마나 잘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그치. 잘 못 먹으면 어떡해.
근데 왠지 외국인보다도 못 먹을 거야.
아, 나 진짜 한 입 먹고 못 먹을 것 같은데.
사실상 나는 성인 돼서 한국에 더 오래 살았잖아.
응, 어,
시계 벗으려고. 오래 살았거든. 그러니까 나는 뭐 애기 때 사는 거는 솔직히 치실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게 누가 먼저야?
음. 아니, 언니 먼저 해. 보여줘. 어떻게 먹는지. 나 무서워?
면이 왜 이렇게 불렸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알았어.
짠, 짠.
짠. <laughs>
음. 한 입은 나쁘지 않아.
왜 안 매워?
시작할 거야.
아니야.
언니 뒤로 빼봐. 좀 잘. 응, 응.
그전보다 덜 매운 것 같은데?
아닌데? 시작한 것 같은데?
안 매운데? 이거 매운 거 맞나? 화끈한 매운맛.
화끈한 매운맛.
이 몇 단계야? 몇 단계 안 나오는데.
어, 생각보다 먹을만한데?
그래! 야, 왜 이렇게 안 매워?
근데 약간 나 눈물 날라 그래.
내가 너보다 잘 먹어.
아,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안 매운데 나는 왜 이렇게 매울 거라고 생각했어?
응?
어때?
음,
근데 그거 그런 것도 있지 않아? 내가 남미 여행 갔을 때 옛날에 한 달 동안 거의 매운 거 안 먹잖아.
음, 음,
생각해보면 김치도 안 먹고 나 아무것도 안 먹는 거야.
어,
그래서 산티아고에서 칠레 한인타운 찾아가서 라면이랑 김치 샀는데, 야, 그런 얘기 하도 안 되지만
어, 음, 어. 너무 매워?
매운 거 아니야. 나중에 문제야. 사인 요리한테는 안 맵지. 뺐다. <laughs> 그런 얘기하면 안 되죠. 오랜만에 매운 거 먹잖아.
어.
와, 화장실 그냥 쌀았어.
나 오늘 갈 것 같아.
내가 우리는 이제 자주 먹기 때문에 모르는데 아마 외국인들이 이거 먹고 왜 <laughs> 힘들어하는지 알 수 있어. 내가 한번 느껴봤으니까 옛날에.
음.
응? <laughs> 하나도 안 매워.
나 지금 입술 엄청 빨개졌어.
너 매워? 너 지금 눈물 날 것 같은데?
어.
<laughs> 난 안 매워. 야, 안 매운데 이거 잘못한 거 아니야? 요리 잘못했나?
아, 나 올려?
<laughs> 아니, 이게 안 매워.
아,
응? 내가 조리 잘못했나? 응? 왜 안 맵지? 하나도? 응? 왜 난 안 매워?
아, 나 매워.
맛있다.
언니,
어우, 좋아. 어우, 좋아.
대박이다.
왜? 맛있어.
아니, 맛은 있는데.
하나도 안 매워. 맛있어. 그거 왜 샀어? 나는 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먹지 뭐. 이따가. 콜라도 있지?
음.
콜라 먹어야겠어. 난 하나도 안 매워, 지금. 살짝? 따끔따끔? <laughs> 좀 울 것 같아. <laughs> 야, 너 눈물 나기 시작했어. <laughs> 안 매워. <laughs> 어떡해. 여기 휴지 또 줄까? 휴지, 나 휴지 줬지?
아, 괜찮아.
<laughs>
저는 눈물이 나요.
아, 넌 못 먹구나. 원래
어,
요즘 자동차 데이트도 많이 할 것 같아, 사람들이. 갈 데가 없어.
어, 그니까. 드라이브 많이 갈 것 같아.
맞아.
응.
요즘에는 이제 4인, 5인 이상 모이면 안 돼가.
어, 맞아, 맞아.
어때? 먹을만하지? 좋다. 맛있다. 오, 나 이거 자주 먹어야겠다. 나 몰랐어, 이렇게 맛있는 거.
얘는 나 싫어할 것 같아 지금, 그치?
응?
Do you hate me?
No.
<laughs>
아니,
어때? 먹을 수 있어?
아니, 못 먹겠어.
먹기 싫으면 먹지 마.
나 죽을 것 같아.
<laughs> 나 거의 다 먹었어. 봐봐요. 거의 다 먹었어요, 여러분.
아, 대단해요.
근데 나는 왜 사람들한테 이거 못 먹을 거라고 했어? 나 진짜 이거 못 사람들이 다 죽으려고 하니까 인스타그램, 그러니까 뭐지?
응.
유튜브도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잘 먹어서, 아, 못 먹어서 외국인들도.
이거 못 먹는 사람 있잖아.
아, 맛있다. 스트레스 다 날렸어. 아니야?
어, 스트레스 쌓인 것 같아.
아, 좋다. 근데 맵기는 매워. 확실해.
응.
여러분, 잘 드시나요? <laughs> 맛있다.
아,
맛있어.
저는 포기입니다.
아이, 포기하지 마. 인생. <laughs>
아,
아우, 달달해. 나는 바나나 우유보다 일반 우유가 나아.
나 하나 더 먹어야 돼. 나 너무 매워.
너 다 먹었어?
어,
어. 그치, 한국에서는 매운 거 먹으면 박카스인가?
어, 어.
뭐지? 박카스랑 뭐지?
응?
우유랑 맞지?
응.
매울 때.
우유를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아.
러시아에서는 우리나라, 그러니까 러시아나 우즈벡이나 술 덜 깨려고 우유 먹어.
응. 어. 아, 진짜?
아, 술 덜 취하려고. 그러니까 안 취하려면 술 먹다가 우유 중간에 먹으면 덜 취한다고 해.
어. 응. 아, 한국에서 이렇게 라면 먹을 때 밤에 부을 것 같잖아.
어. 응. 어.
그럼 우유를 먹는다?
그래? 나 어제 먹었는데 왜 부었어, 아침에?
어. 그거는 딴 것 때문에.
그래, 알았어.
그리고 한국에서 이제 또 매운 거 먹을 때 쿨피스를 먹어.
맞아. 근데 쿨피스도 주고 또 어디 집을 쿨피스 자꾸 줘?
어, 쿨피스 많이 먹어.
돈가스인가?
나는 떡볶이집.
어디? 맞아, 맞아. 매워서 그런가.
떡볶이집. 어, 즉석 떡볶이집에서 항상 나는 쿨피스를 줬어.
맞아. 근데 그거 쿨피스 외국에 없잖아.
그치. 아, 그 맛있는 거 수출해야 되는데.
수출 안 하나? 이런 우유, 뭐 딸기 우유 뭐 이런 거 전혀 없어.
아, 바나나 우유는 있어. 나 미국에 있을 때 이거 많이 먹었어.
그리고 우리 쪽은 없어.
그쪽은 없어?
바나나 비싸잖아. 그래서 그냥, 그러니까 우리는 바나나 수출이 비싸니까.
응.
아무튼 여러분, 난해 도전했는데 잘 먹을 수 있어.
전 실패.
아무튼 우리는 둘 다 대결을 했는데 제가 한국 사람이지만 외국에 태어나는 한국 사람이고 한국에서 태어나는 한국 사람이고 <laughs> 대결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이겼습니다. 쏘리.
아, 괜찮아요.
아, 그래, 괜찮아.
아,
아무튼 실망이다.
나?
내가
왜?
더 매웠었어야 되었는데. 더 매운 거 없나?
그럼 다음에 언니 소스가 있더라고.
뭐 이거보다 더 매운 거 있어?
그거를 뿌려 먹더라고 사람들이.
진짜?
도전?
오케이. 요즘에는 손 잡으면 안 되잖아.
아, 그치.
이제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좀 있으면.
아, 그 정도야? 아니면 이거.
<laughs> 맞아. 그래, 알았어. 아무튼 우리 다음 도전 때 또 봐요.